미용실 다니나 보다. <laughs> 아유, 좋아요. 네. 이 고깔을 들고 선생님이 좀 도와주실 거예요. 그렇죠? 앞에 있는 체육 선생님 노란 깃발 들고 우리 여기 동그라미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우리 여기 계주 대표 친구들은 우리 사전에 우리 담임 선생님께서 아주 공정하게 미리 선발을 했습니다. 우리 여기 친구들 한번 불러봐야겠다. 친구들을 부르면 여기 청팀 계주 대표 친구들, 청팀을 부르면 여기 홍팀을 부르면 여기 고깔 동그라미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동그라미 안으로 들어오면 될까요? 안으로 들어오지 말고 한 바퀴씩 달린 다음에 바톤이 있어요. 저기 동생들이 들고 있는 빨간색, 파란색 바톤을 그 다음 친구한테 주고 나는 어디로 가요? 갔다 온 다음에 다시 뒤로 와서 우리 줄 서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지나갈 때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지나간다고 생각하시고 박수와 함성 시작! 그렇죠. 앞에 지나갈 때 응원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1번부터 12번까지 준비! 저기 앞에 있는 선생님 따라가면 됩니다. 출발! 어디 가냐? 어디 가냐? 그렇죠, 그렇죠. 야, 혼자서도 잘했어요. 무슨 태양 잘하는 것 같아. 2번 같다, 2번 같아. 2번 친구, 한 바퀴 금방 돈다. 그렇지. 야, 둘 다 잘 뛴다. <laughs> 자, 어떻게 해야 될까? 2번한테 주고, 앉혀주시고. 다 왔다, 다 왔다. 2번 출발.